오래된 노후주택 지반침하 구조를 합니다. 이 오래된 노후주택도 건물, 처음 건물 신축할 때 땅속 기초공사와 또한 땅속 파일공사와 땅속 연약지반공사가 미비하여 건물이 균열하고 지반침하로 건물이 내려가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로 전국적으로 오래된 노후주택, 노후전원주택 건물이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 붕괴 위험이 있을 때 지반침하 구조공사업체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주택 지반침하 구조공사, 구조공사합니다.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이었습니다.